의학으로도 설명 안 되는 생존 기적 탑 파이브. 오 위는 미국 총 사십 발을 맞고도 살아남은 남성. 갱단 싸움에 휘말린 남성. 온몸에 총알 사십 발이 박혔습니다. 심장, 폐, 장기 곳곳을 뚫었지만 병원 도착 후 의식을 되찾음. 의료진은 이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 말함. 사 위는 인도 전기 충격 열네 번 맞고 살아난 아기. 물웅덩이에 떨어진 아이가 감전되며 무려 열네 번 연속으로 전기 충격을 받았습니다. 몸은 새까맣게 타들어갔지만 아이의 심장은 멈추지 않았고 기적처럼 회복. 삼 위는 러시아 십팔 층에서 떨어졌는데 멀쩡했던 여성. 한 여성이 남자친구와 다투다 십팔 층 아파트에서 추락. 모두가 사망을 예상했지만 그녀는 단순한 골절만 입고 살아났습니다. 의사들은 과학적으로 설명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이 위는 미국 심장 없이 오백오십오 일 동안 살아남은 남자. 이십구 세 청년 스탠 라킨. 심장병으로 심장이 완전히 제거되었습니다. 놀랍게도 그는 배터리로 작동하는 인공심장 가방을 메고 무려 오백오십오 일을 살아감. 그리고 일 위는 프랑스, 뇌가 구십 퍼센트 없는 남성입니다. 프랑스의 한 남성. 교통사고로 병원에 가 엠알아이를 찍자 뇌가 구십 퍼센트나 비어 있었습니다. 뇌의 핵심 부위가 없는데도 지능에 문제 없었던 그. 의사들은 말합니다. 우리는 뇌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.